성장 정체의 돌파구는 곧 피드백이다. 그런데 피드백이라고 얘기했을 때 좀 당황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피드백을 받아서 멘탈 붕괴되시는 분이 있고요. 성장은커녕 어떤 분은 피드백 받아서 성장이 도약되는 분이 있어요. 피드백을 잘 받는 기술로 피드백을 받아서 성장 도약할 수 있어요. 자, 피드백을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도 당연한 얘기. 출발점은 피드백과 코멘트를 구별하셔야 돼요. 피드백을 잘 받아야 되는데 코멘트를 잘 받아. 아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와, 저쪽에서 돈다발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냥 종이다발만 받으면 안 되는 거죠. 금과 돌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듯이 피드백과 코멘트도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피드백과 코멘트는 엄청 차이가 큽니다. 우선 코멘트가 뭘까요? 말 그대로 <laughs> 의견 달기죠. 코멘트는 그냥 의견이에요. 피드백은 그 과제에 대해서 목표를 정의하고 현재 상태와 목표를 분석해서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완수됐는지를 의견으로 내놓는 게 피드백이에요. 그러니까 코멘트는 그냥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거라면 피드백은 과제 집중적이에요. 코멘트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야, 좀 잘한 것 같은데? 이런 건 코멘트예요. 피드백은 명확해요. 수행이 어땠고, 과제가 어떻고, 목표가 어땠고, 출발점이 어떻고, 현재 상태가 어떻고, 어떤 점에서 잘했고 어떤 점에서 못했고, 이게 피드백이에요. 어떤 사람이 피드백이 아니라 코멘트를 해줬는데 피드백이라 생각해서 그걸 활용한다? 그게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피드백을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쓸데없이 코멘트를 듣고서 그렇게 실망할 거 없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런 의견도 있을 수 있지. 그 사람 관점에서는 이라 해야지. 그게 고객의 피드백이니 소중하게 이런 식으로 하면 힘들어요. 그냥 그 사람 기분에 의해서 막 의견을 밝힌다고 피드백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감정 관리가 되어야 해요. 에? 이게 무슨 얘기 하시겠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피드백은 잘했다는 얘기가 더 많을까요? 잘못했다는 얘기가 더 많을까요? 그러니까 문제점 지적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부족한 면을 지적받을 때 여러분의 감정이 흥분 상태나 아니면 우울한 상태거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흥분 상태면 분노로 금방 빠질 거고요. 피드백을 잘 받으려면 여러분들이 평정심인 상태여야 되고 메시지와 발신자를 구별하셔야 돼요. 야, 정말 이 피드백은 너무 좋은데 그 발신자가 싸가지 없어 싫어. 나 걔 싫어. 좋은 말인 건 알겠는데 아우 나 걔 너무 싫어. 이런 식이시면 피드백을 잘 못 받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메시지만 받아들여요. 메시지와 발신자를 구별해서 메시지를 받아들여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메시지만 적어서 자기의 목소리를 읽으세요. 그럼 훨씬 피드백을 잘 받아들이세요. 내 내면의 목소리니. 아이고 지도 못하는 거 나한테 시키네. 이렇게 하시지 말고 아 이건 내 성장을 위해서 이건 필요한 거구나. 이런 메시지구나 해갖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받으셔야 돼요. 상대방이 그러니까 대충 얼버무리듯이 얘기했어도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셔야 돼요. 다행히도 여러분 어떤 과제이든지 정의가 돼 있어요. 회사에서 하는 일이든 학교에서든 다 정의가 돼 있어요. 몇 점 이하는 과락, 몇 점 이상은 A 이런 식으로 성과 지표라는 것들이 다 있어요. 지금 이 보고서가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측면에서 얼마나 부족한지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야이씨 내가 너 이렇게 가르쳐야 되냐? 그런 말 하더라도 피드백을 받아야 되니까 질문하셔야 됩니다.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성취 기준에 그 사람이 개인적인 의견에서 코멘트에서 멈추지 않게끔 구체성과 명확성을 갖고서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수치가 있어요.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얼마 정도 부족한가요? 여러분 심지어 병원에 가도 이러잖아요. 아프시다고요? 그러면 10이라고 했을 때 이 약 먹기 전에 얼마였어요? 그 약의 효과를 피드백 받으려고 일반 병원 의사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성과 지표에 맞게 피드백을 주도록 여러분들이 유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경청하셔야 돼요. 그 사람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아니, 피드백을 막 해주고 있는데 잘 안 들어. 그럼 피드백을 잘 안 받는 거죠. 당연히. 경청인데 그냥 이 뻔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경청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경청 기술이 뭘까요? 상대방이 더 피드백을 잘 줄 수 있게 듣는 게 잘 듣는 거죠. 그 방법이 뭐예요? 요약하기입니다. 잘 들어야만 요약할 수 있잖아요. 그 요약한 걸 상대방에 들려주면 상대방이 내가 이런 말을 했어? 해서 더 명확하게 그렇다면 그렇다, 아니면 아니다. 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얘기할 겁니다. 그럼 피드백을 잘 받게 되겠죠. 이렇게 요약하기를 꼭 하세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피드백을 주는 사람이 이 친구 내 말을 잘 꼼꼼히 잘 듣고 있네. 내가 말할 때도 조심해야겠네. 더 신경 써야겠네 해서 더 피드백을 잘 주게 될 겁니다. 잘 주면 또 잘 받으시면 돼요. <laughs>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피드백을 잘 받는 일반 기술이었고요. 찐 기술, 특수 기술이 있습니다. 요거는 반전이라기보다는 최고의 전공법입니다. 요 이야기는 다음 주 라방에서 풀어드릴 겁니다. 아셨죠?